감사드립니다.
영화에서보다 훨씬 훤칠하세요. <laughs> 너무 너무 우울하셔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직접 뵈니까 100만 분 미소를 가지고 계시네요.
네, 다른 밤 다른 목소리에서 석이 역할을 맡은 배우 강필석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전 이렇게 제가 우울하게 <laughs> 계속 인상을 쓰고 울고 있는지 몰랐어요. 오늘 처음 저도 봤는데 상당히 호흡이 길어서 어떻게 봐주실지 되게 궁금합니다. 네, 질문 많이 해주세요. <laughs>
네, 김새벽 배우, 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영화에서 이름이 엄청나게 나오는 <laughs> 네, 김새벽이라고 하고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그 이름을 많이 부르시는 분이죠. <laughs> 강예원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극 중에서 예원 이 역할을 맡은 강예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의를 온 와중에 제가 부산대학교 로컬리티 책을 한 수십 권을 쭉 봤는데 그중에 부산의 화교들, 그분들에 대한 인터뷰가 있더라고요. 그분들 인터뷰를 보다가 그 수많은 소재 중에 영화화할 수 있는 게 화교, 이주인, 정주하지 않은 사람들, 그런 것들이 좀 영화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겠다 싶어서 제가 처음으로 시나리오를 쓰고 영화를 만들었는데 제의를 받고 <laughs> 거기에 맞춰서 시나리오를 쓴 건 거의 처음인데 어쨌든 보신 분들은 그냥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이전 영화들하고. 그래서 그렇게 돼버렸어요. <laughs> 때문에 영화를 하려면 어쨌든 공간에 대한 어떤 경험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는 제가 서울에 살았으면 서울 이야기를 했겠죠. 아니면 제가 강원도에 살았으면 강원도의 이야기를 했었을 것이고, 제가 지금은 부산에서 계속 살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 자연스럽게 그런 이야기를 선택하게 됐고, 지금 석이 같은 그런 정착하지 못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면 그런 바다, 배가 떠다니고 이런 이미지가 잘 맞을 것 같아서 더 적극적으로 바다, 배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쓰려고 노력은 했어요. 예.
잘 만나셨네요.
긴 편인데도 불구하고 저보다 긴 연출님을 만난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컷이 나올 것 같은데 쭉 계속 이렇게 쭉쭉 가셔서 저는 굉장히 호흡이 긴 사람 중에 하나라 굉장히 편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네, 옆에 아니 새벽 씨는 짧고 길게 그래서 네, <laughs> 연기를 이번에 선보이세요.
네. 저는 이때까지 찍었던 영화들이 거의 호흡이 많이 긴 편이어서 그래도 좀 편하진 않지만 그래도 좀 <laughs> 네.
네. 네.
열심히 촬영했는데 근데 평소에 감독님이 말씀하실 때 말과 말 사이에 호흡이 정말 기세요. <laughs> 새벽 시 하고 이렇게 한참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그 촬영하기 전에 많이 뵀었기 때문에 그래도 나름 짐작은 좀 했었던 것 같아요. 이러지 않았을까.
제가 보기엔 거의 매칭일 것 같다라는 대결 구도일 것 같은 김새벽 씨도 굉장히 길게 네, 오래 기다려야 되잖아요.
네. 제가 졌어요. <laughs> 제가 졌습니다.
네, 기신 분들도 힘들어하시는 감독님이셨습니다. 네, 옆에 또 예원 씨한테도 좀 들어볼게요.
아직 경험이 많이 없긴 한데 이전에 했던 게 되게 호흡이 짧았었어요. 그래서 좀 여유를 느낄 수 있는 촬영이었습니다. 네.
네, 뭔가
분들은 이 나라밖에 없다. 그건 실제로 화교분들이 실제로 하신 말들, 그런 말들, 뭐 여기서 버티기 힘들다, 뭐 이런 것들은 실제로 화교분들하고 이제 인터뷰하는 과정에서 제가 이제 인상 깊었던 것들을 이렇게 영화 속에 담았기 때문에 화교분들의 그런 전반적인 한국 사회에서 이렇게 안정적이지 못한 그런 삶들은 뭐 어느 나라보다 제일 심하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까 전에 뭐 원미가 대사 중에 이제 화교도 얼마 안 남아서 이 학교도 얼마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뭐 그런 대사도 약간 그런 게 있고, 예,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화가 뭐 전면적으로 화교들의 삶을 제가 전면적으로 다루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뭐 화교분들의 삶을 전체를 제가 이렇게 스케치했다고 볼 수는 없고요. 어쨌든 그런 모티브, 그런 정서만 제가 살짝 가져온 게 온 거기 때문에 그 정도 선에서 이해하시는 게 아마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런 게 처음이고 해서 이제 되게 신기하기도 한데, 네, 2시간 동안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참석해 주셔서 그러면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면서 물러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